지혜의 단원평가 점수입니다. 표 작성을 잘못하여 과학 점수의 십의 자리 숫자와 일의 자리 숫자가 바뀐 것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것이요. 원래 지혜 단원평가의 평균과 잘못된 평균의 차는 얼마입니까? 라고 했거든요. 이게 지금 잘못 표기한 점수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잘못 표기한 점수의 평균은 이걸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사를 해도 되긴 하겠죠. 네, 그럼 원래는 얼마였느냐 하면은 나머지는 똑같아요. 그런데 과학만 원래는 팔십육 점이었다는 거죠. 이걸 잘못 옮겼었나 봐요. 그래서 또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사를 해도 되긴 합니다. 그래서 이 평균, 얘 평균 구하고 이 평균 구해가지고 그거 두 개의 차를 구해도 괜찮긴 하겠죠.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은요, 원래 팔십육 점이었어요. 근데 잘못해가지고 난독증이 맞는지 육십팔 점으로 적은 겁니다. 요즘 앞뒤 바꾸는 학생들 많죠? 자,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러면 총합이 얼마가 또 바뀌는지 알게 되거든요. 총점이 팔십육이었는데 얘를 육십팔로 썼기 때문에 십팔 점이 내려갔다라는 걸 알게 되거든요. 잘못 기록하는 바람에 십팔 점이 내려갔어요. 그럼 평균이 얼마가 내려가느냐? 십팔 점을 네 개로 나눠주셔야 되겠죠. 총 과목이 네 과목이 되다 보니까 십팔 점이 총점의 차이다. 그러면은 평균은 이렇게 잘 나눠줘가지고 이분의 구 점 차이가 나거든요. 즉 사 점 오 점이 내려간 거예요. 원래대로였다면 좀 높았을 텐데 잘못 표기하는 바람에 사 점 오 점이 내려갔거든요. 그럼 그 차이가 바로 사 점 오 점이 되겠습니다. 합이나 평균을 구하지 않고도 그냥 이 두 개의 점수의 차를 보면서 아, 평균이 얼마가 내려갔을 것이다 라는 거를 짐작할 수 있는 거예요. 답은 사 점 오 점입니다. 규성이는 입구에서 정상까지 거리가 십오 킬로미터인 산을 올라갔다가 내려왔습니다. 십오 킬로미터 올라갔다가 다시 십오 킬로미터 내려온 거예요. 올라갈 때는 좀 느리게 한 시간에 삼 킬로미터 가고요. 내려올 때는 좀 빠르게 한 시간에 오 킬로미터로 내려왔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규성이는 한 시간에 몇 킬로 걸은 셈입니까? 라고 물어봤거든요. 한번 산이 있다고 쳐볼게요. 여기가 입구예요. 여기가 산의 정상입니다. 이 거리는 십오 킬로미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올라갈 때는 한 시간에 삼 킬로미터로 올라갔거든요. 그럼 몇 시간이 걸릴까요?
한 시간에 삼 킬로미터씩 쭉쭉 올라가니까 그때 걸린 시간은 십오 나누기 삼. 그래서 십오 킬로미터를 내가 빠르기 삼 킬로미터 per 시로 나눴다 라고 했더니 다섯 시간이 걸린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하, 올라갈 때는 다섯 시간이 걸렸구나. 내려올 때는 좀 더 빨랐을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내려올 때는 오 킬로미터 per 시로 내려서 날라왔습니다. 그럼 그 내려올 때 걸린 시간은 얼마입니까? 라고 하면은 내가 십오 킬로미터를 글쎄 오 킬로미터 per 시로 나눠줬거든요. 그랬더니 세 시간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아하, 올라갈 때는 오래 걸렸지만 내려올 때는 금방 내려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총 걸린 시간이 있어요. 내가 오르고 내릴 때 총 걸린 시간은 오 더하기 삼, 여덟 시간 만에 우리가 이제 내려오게 된 것이고요. 그럼 내가 움직인 총 거리가 있거든요. 올라갈 때 십오 킬로미터 올라가고 내려올 때도 똑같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거든요. 한 시간에 몇 킬로미터 걸었습니까? 라고 했기 때문에 그때는 속력을 구하게 되는 건데요. 그럼 내 속력은 거리 나누기 시간 아니겠어요? 삼십 킬로미터를 글쎄 여덟 시간 동안 걸었다. 그러면 단위는 킬로미터 per 시가 되는 것이고요. 속력의 단위 사로 약분하니까 이로 약분하니까 사분의 십오 킬로미터 per 시가 돼가지고 답은 삼과 사분의 삼 킬로미터 per 시가 된다. 그러면 삼과 사분의 삼 킬로미터를 걸었어요. 한 시간 동안 이렇게 말해도 되지만 또 소수로 삼 점 칠오 미터 킬로미터만큼 걸었습니다. 라고 말해도 괜찮거든요. 얘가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팔십 점이 합격 점수예요. 네 명의 수학 실력 결과를 다음과 같이 나타내었습니다. 합격 점수보다 높으면은 동그라미표, 낮으면은 네모표를 한다고 하고요. 그 차이를 또 옆에다 적어 놓았습니다. 네 명의 평균 점수가 팔십 점 이오거든요. 그러면 총점은 얼마가 되는 걸까요? 팔십 점 이오 곱하기 네 명 거니까 곱하기 사를 해주면은 삼백이십에다가 일을 더하니까 삼백이십일 점이 되겠네요. 근데 한별이는 지금 더 점수가 높아요. 이 점이 높다 보니까 한별이 점수는 팔십이 점입니다. 지혜는요, 높아요. 삼 점만큼 높잖아요. 그래서 팔십삼 점이 되겠고요. 웅이는 높긴 높은데 얼마큼 높은지 몰라요. 일단은 놔두시고요. <clears throat> 석희는 낮아요. 얼마큼 낮을까요? 오 점. 그러니까 오 점이 낮으니까 석희의 점수는 칠십오 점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에서 요 세 개를 다 더해가지고 전체 총점인 삼백이십일 점에서 빼주시면은 우리 웅이 점수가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점수를 아니까 몇 점이 모자란지를 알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더해보면은요. 요 두 개가 더해서 백육십오가 되니까요. 칠십오를 더하면은 이백사십인가 본데? 나머지 세 명의 점수가 이백사십이 되다 보니까 이백사십을 빼게 되면요. 팔십일이 되거든요. 따라서 뭐지 이거? 이게 말이 되나요? 팔십일 점이면은 그렇죠. 우리 점수가 팔십일 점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평균보다도, 아, 합격 점수보다도 일 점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일 점이 높아야 되니까, 아하, 그러면 가는 얼마다? 일 점이 높다. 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가의 정답은 일. 사 번은요. 용인의 반 스물네 명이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반 여섯 명의 키를 다 합하면은 삼십 명이 되는데요. 그 삼십 명의 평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용인의 반 애들이 이십사 명이 있다 라고 생각 한번 해보시고요. 여기에 스물네 명이 있다. <clears throat> 다른 반 애들 이 여섯 개예요. 다 쓰기가 힘들어서 이 여섯 개 키가 다 크구나. 자, 얘네들 여섯 명의 키를 합하면요. 전체가 삼십 명이 되거든요. 근데 그 삼십 명의 평균이 나왔어요. 삼십 명의 키를 다 평균 냈더니 일 점 오일육 미터가 된답니다. 그럼 삼십 명의 총 점을 구할 수 있는 거죠. 다 구하려면은 일 점 오일육 곱하기 삼십을 해보셔야 돼요. 계산했더니 사십오 점 사팔 미터가 나옵니다. 이건 삼십 명의 총 합이 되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근데 여섯 명의 점수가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여섯 명을 다 더하게 되면은 여섯 명의 총합을 구할 수가 있잖아요. 음, 다 더해보면은 구 점 구육이 나와요. 여섯 명의 평균도 구할 수도 있긴 하겠죠. 나누기를 하면 돼요. 구 점 구육 나누기 육 하면 되긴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것은 이 스물네 명의 평균이거든요. 얼마입니까? 라고 했으니까 이 스물네 명의 총합을 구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이 스물네 명의 총합은 삼십 명의 총합에서, 그쵸? 여섯 명의 총합을 빼주시는 겁니다. 두 개를 뺐더니 답은 빼보셔야 되겠죠? 사십오 점 사팔에서 빼기 구 점 구육을 해요. 아하, 삼십오 점 오이가 되겠습니다. 지금 얘에서 얘를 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삼십 명 거에서 여섯 명 걸 빼면은 스물네 명께 나오지 않겠습니까? 총합이 나왔어요. 근데 우리는 평균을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평균을 구해야 되니까, 아, 그러면은 삼십오 점 오이를 나누기 이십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실제로 나눠보면요. 계산하면 답이 일 점 사팔 미터가 돼요. 그래서 정답은 일 점 사팔 미터입니다. 오 번이에요. 자, 네 명의 평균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예슬이 더하기 규영이 더하기 석기 더하기 한솔이의 무게를 구할 수가 있는데요. 사십구에다 곱하기 사를 해주면 되겠죠. 백구십육이 나오네요. 그리고 또 규영이와 석기의 평균이 나왔습니다. 그럼 그냥 규영이랑 석기만 더해볼까요? 두 개 더했더니 평균이 사십구 점 오니까 총합은 사십구 점 오 곱하기 이 하면 되겠죠. 구십구가 나오네요. 예슬이와 규영이의 평균이 오십이래요. 그러면 합은 백이 될 것 같으니까 어, 예슬이의 몸무게와 규영이의 몸무게를 합하면은 백이 나온다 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런데 한솔이가요, 좀 더 무겁대요. 누구보다? 예솔이보다. 얼만큼? 십일만큼. 그러니까 한솔이의 무게는 예슬이의 무게보다 십일 킬로그램만큼 더 무겁다 라고 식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이 네 개의 식을 다 분석하셔가지고 거기에서 우리가 나머지 애들의 다 몸무게를 알아낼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궁금한 거는 석기의 몸무게가 되는 거예요. 지금 규 더하기 석이 구십구야. 이만큼이 구십구가 되거든. 그럼 얘가 구십구니까 여기서 얘하고 한을 더한 걸 구할 수 있는 거죠. 얘하고 한솔이 걸 더하면은 얘에서 얘를 빼주셔야 돼요. 구십칠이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더해서 구십칠이 돼야 되는데 여기는 한솔이가 더 예슬이보다는 열한 살이 더 많거든요. 십일 킬로그램가 더 무겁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생각해 보시면은 더해서 구십칠인데 한솔이가 십일만큼 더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한솔이가 더 무게가 무거울 텐데, 그럼 생각해보면은 얘가 얘가 되고요. 얘가 한이 되는 겁니다. 한솔이가 약간 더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얼마만큼 더 가지고 있냐면 십일만큼 더 가지고 있는 것이죠. 두 개를 더해서 구십칠이 돼야 되는, 돼야 되는 거고요. 두 개 합해서 구십칠이 됐으면 좋겠다. 그럼 구십칠에서 일단 십일만큼을 빼줘요. 십일만큼을 이렇게 가져가고요. 여기서 십일만큼을 빼면은 팔십육이 되는데 이걸 똑같이 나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사십삼 가져가고 또 얘도 사십삼을 가져가는 거죠. 얘가 사십삼이니까요. 그러면 이제 예슬이와 어, 한솔이의 몸무게를 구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십일 킬로그램 차이가 나기도 하고요. 그러면 아하, 예슬이의 몸무게는 사십삼이구나. 그러면 한솔이의 몸무게는 거기다 십일을 더하면 되는 거니까 오십사가 되는구나 라는 걸 밝혔어요. 우리의 목표는 석기입니다. 석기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 규형의 몸무게를 알아야 되거든. 그럼 예슬이의 몸무게를 여기다 집어넣으세요. 사십삼이니까 규형이는 그럼 오십칠이 되겠네요. 그래서 규형이가 오십칠이니까 여기서 또 오십칠을 집어넣어줘요. 그럼 오십칠에다가 우리 석기의 몸무게를 더하게 되면은 구십구가 남아야 돼. 그러면 드디어 석기 몸무게가 나오게 됐어요. 오십칠을 빼주면 되는데요. 사십이 킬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육 번입니다. 상현이네 반 스물다섯 명인데요. 수학과 과학 점수를 조사했습니다. 그럼 수학 잘했나봐. 수학 평균이 과학 평균보다 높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수학을 백 점 맞은 학생이 있죠? 완벽한 학생은 최소 몇 명이면 됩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네모 명이다 라고 잡을게요. 몇 명인지 얘를 구하고 싶은 거고요. 근데 얘네 둘 더했을 때는 열일곱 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완벽한 애랑 칠십 점 맞은 애랑 합해가지고 여덟 명이 되면 되거든요. 그래서 밑에 있는 식은 전체 여덟 명에서 네모명을 뺀 것만큼 이라고 잡아줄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과학 점수의 평균을 구할 수가 있는데요. 백 점 맞은 완벽한 애들은 세 명이 되, 보니까 걔네들 총점은 삼백이 되고요. 여덟 명의 총점은 칠백이십, 얘도 마찬가지네. 얘는 삼백오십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 더해보니까 과학 점수의 총점은 이천구십 점이래요. 근데 수학 평균이 과학 평균보다 높다라는 것은 수학 총점이 수학을 다 더한 점수가 과학을 다 더한 점수보다는 어떻다는 얘기죠? 더 크다는 얘기가 되겠죠? 총점이 크니까 평균도 더 큰 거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점 맞은 애가 몇 명이라고요? 완벽한 애가 네 명이고요. 구십 점 맞은 애가 여섯 명이나 된대. 팔십 점은 열한 명이고 칠십 점은 팔에서 네 명 뺀 것만큼 된다고 합니다. 요걸 다 더한 것이 우리 총점이 되거든요. 수학의 총점이요. 근데 그것이 과학 총점 이천구십보다는 어때야 된다고요? 더 커야 되겠습니다. 네모가 백 개 있는 거고요. 오백사십에다가 팔백팔십에다가 오백육십 있었구나. 또 네모가 칠십이 돼요. 한마디로 요 안에 있는 걸 다 일곱 배 해주, 칠십 배 해준 거예요. 얘한테도 칠십 배 해줘가지고 플러스 오백육십이 됐고요. 얘한테도 칠십 배를 해줬긴 했는데 빼기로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그거를 두 개를 자, 다 계산하면은 그것이 이천구십보다는 또 약간 커 주셔야 됩니다. 네, 네모가 백 개 있고요. 네모 백칠십 개를 뺐어요. 그럼 네모가 몇 개 있습니까? 삼십 개만 남게 되는 것이고요. 여기에 있는 세수를 더해보면은요. 오백사십에다가 팔백팔십에다가 오백육십을 더하잖아요. 그러면 천구백팔십이 돼요. 천구백팔십은 더 커야 된다. 누구보다? 이천구십보다. 그러면 네모 곱하기 삼십인데 천구백팔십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빼게 되면은 백십이 나오거든요. 백십. 그럼 백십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삼은 안 되겠죠. 얼마부터 가능합니까? 얘는 적어도 사부터 가능한 거죠. 사도 괜찮고 오도 괜찮고 괜찮아요. 우리 아까 여덟 명까지니까 여덟 명까지도 괜찮거든요. 근데 적어도 최소 몇 명입니까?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답은 적어도 네 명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라고 답을 해주시면 되겠죠. 답은 사입니다. 칠 번입니다. 일곱 장이 있는데요. 모든 수의 평균이 나왔어요. 육십팔이래요. 아, 그러면 모든 수의 총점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얘네들의 평균이 지금 육십팔이니까 일곱 개잖아. 그러면 총합은 곱하기 칠을 해주시면 돼요. 칠, 팔에 오십육. 그죠? 육, 칠에 사십이. 그럼 사백칠십육이 되나 봅니다. 그리고 또 가나다라 네 개만 적혀있는 거에 평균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가나다라니까 요렇게 네 개. 이거의 평균이 육십일이라고 합니다. 그럼 얘네들의 총합을 구할 수가 있어요. 곱하기 사를 해주면 돼요. 이백사십사가 되네요. 그리고 라마바사? 음, 라마바사에 적힌 평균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라마바사는 또 요 라가 좀 중복되는 느낌이 드네요. 요렇게 요거의 평균이 얼마입니까? 칠십사래요. 그럼 얘네들의 총점을 구할 수 있는데 얘네도 칠십사 곱하기 사가 돼요. 사, 사십육, 사, 칠에 이십팔 이렇게 이백구십육이 나왔어요. 근데 궁금한 거는 마침 또 라거든요. 라가 지금 두 번 더해지기 때문에 그렇죠. 가나다라 다 더한 게 지금 얼마입니까? 이백사십사고요. 라가 또 더해졌어. 라마바사 더한 건 이백구십육입니다. 그리고 한 번씩 다 더한 거 가나다라 마바사. 이거 다 더한 건 사백칠십육이거든요. 그럼 잘 생각하면은 이 두 개를 일단 위에 거를 더해주세요. 더한 다음에 그 더한 거랑 얘를 또 빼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라만 한 개 남게 되거든요. 위에가 라가 두 개다 보니까. 그래서 라를 계산할 적에는 라가 포함되어 있는 두 개를 더하고 마지막 요거 하나만 빼주시면은 라가 한 개만 남게 되는 겁니다. 왜냐? 하나씩은 다 약분 없어지니까요. 그쵸? 만약에 전체를 이렇게 빼게 되면은 요거 가나다라 마바사가 하나씩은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빼게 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빠지다 보니까 얘만 남게 되는 거죠. 두 개 더한 다음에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칠 번의 정답은 뺀 결과 육십사가 되겠습니다. 팔 번입니다. 효근이네 모둠의 윗몸 일으키기 기록이래요. 엄청 많이 한 것 같아. 이 평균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두 가지로 물어봤지만 그냥 한 가지로만 할게요. 요거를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네 명 이렇게 계산하면 되거든요. 근데 안에 거를 다 더하게 되면은요, 백이십이 나와요. 그거를 네 번, 네 명으로 나눠주니까 얘가 삼십이 되거든요. 그래서 답은 평균 삼십 번 정도는 한다 라고 답을 하면 되겠습니다. 구 번입니다. 석기와 규영이가 줄넘기를 했나봐. 근데 규영이가 석기보다는 평균 두 번이 더 많다고 했거든요. 그렇다면은 규영이의 요 세 번째 기록은 얼마입니까? 라고 두 가지 방법 물어봤지만 한 가지만 해보겠습니다. 먼저 석기의 평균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석기는 요걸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을 해주면 되잖아요. 이게 석기의 평균입니다. 삼십오랑 이십구랑 삼십이를 더하면 구십육이 나오게 되는데 그걸 다시 삼을 나눠주면은요. 아, 평균적으로 서른두 번 정도는 했대요. 줄넘기를요. 한 번 할 때마다 서른두 번을 했습니다. 석기가 서른두 번이죠? 근데 규영이는 두 번 더 많대요. 아하, 너는 그럼 서른네 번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규영이의 평균은 얼마가 되면 좋겠다? 나는 쟤보단 두 번 더 서른네 번 할 거예요. 그러면 그때 총합이 얼마가 되면 되나요? 얘는 삼 회 실시한 게 아니라 총 사 회나 실시했거든? 그러니까 곱하기 사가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총합이 사, 사, 십육, 사, 삼, 십이, 백삼십육 번은 돼야 되거든? 나머지 더해보세요. 이렇게 세 개를 더했더니 삼십 더하기 삼십구 더하기 삼십육이잖아. 백오가 돼요. 우리 세 개를 더했더니 백오가 되었다. 그러면은 백삼십육에서 백오를 빼면 되지 않을까요? 따라서 세 번째는 백삼십육에서 백오를 빼가지고 몇 번을 해야 되느냐? 총 서른한 번은 해야만 평균이 딱 섞기보다 두 번 더 높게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정답은 삼십일 번. 일부터 육까지 숫자가 적혀있는 보통 주사위가 있습니다. 두 번 던질 거고요. 처음 나온 눈의 숫자를 십의 자리에다 놓고요. 두 번째로 나온 눈의 숫자를 일의 자리로 넣어가지고요. 두 자릿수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십 번에서 모두 몇 개 만들 수 있습니까? 라고 했어요. 그러면 십의 자리 숫자에 올 수 있는 것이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이 됩니다. 그러면 십의 자리에 일이 왔다 하더라도 일의 자리에도 다 마찬가지로 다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이 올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럼 이도 마찬가지거든요. 여기 이가 왔다 하더라도 일의 자리에 일, 이, 삼, 사, 오, 육이 다 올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십의 자리에 여섯 가지가 올 수가 있고 그 각각의 경우에 네, 다섯, 여섯 개 각각의 경우에 또 여섯 개씩 올 수가 있는 거예요. 두 개를 곱해주셔서 아하, 모두 서른여섯 개를 만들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서른여섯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십의 자리에 여섯 개 올 수 있고 일의 자리에도 또 각각 여섯 개씩 올 수 있기 때문에 두 개를 곱해주는 겁니다. 그럼 맨 마지막에도 육이 왔다 하더라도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까지 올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계속 만들어지긴 할 텐데 그러면 그 중에서 삼의 배수 되는 거는 가능성이 뭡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전체를 일로 봤을 때의 가능성을 얘기하는 것이겠죠? 그럼 만약에 십의 자리에서 일이 왔어요. 그러면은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십의 자리에 이가 왔어요. 이십일, 이십사가 가능하고요. 삼십으로 시작했다. 그러면 삼십삼, 삼십육만 가능하겠네요. 사십이 왔어요. 사십이, 사십오. 오십으로 시작한다. 오십일, 오십사가 되고요. 또 육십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면 육십삼, 육십육이 가능한 거죠. 모두 열두 개가 되거든요. 하나에 두 개씩 달려있기 때문에 총 열두 개가 가능해요. 근데 가능성을 나타낼 적에는 전체 개수를 밑에 써주잖아요. 그래서 가능성을 하나의 수로 나타낸다고 치면은 삼십육분의 십이, 즉 삼분의 일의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고 삼 번은요. 짝수가 될 가능성 물어봤거든요. 짝수가 된다는 것은 맨 끝에가 이로 끝나거나 아니면 사로 끝나거나 아니면 육으로 끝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개수가 전체 몇 개가 될까를 생각해 보면은요. 이로 끝나는 것도 십의 자리에 일부터 육까지 다 올 수가 있어요. 십이, 이십이, 삼십이, 사십이, 오십이, 육십이 이런 식으로. 얘도 그렇습니다. 사로 끝나는 것도 그렇고요. 육으로 끝나는 것도 십육, 이십육, 삼십육, 사십육, 육십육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모두 삼, 육, 십팔, 열여덟 개가 나오거든요. 근데 가능성을 물어봤기 때문에 그러면 가능성은 삼십육 개 중에서 십팔 개가 그렇다 라고 하니까 가능성을 수로 나타내면은 이분의 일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말로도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반반이다도 해주시면 되겠네요. 절반의 가능성을 갖고 있다 라고 하면 되는 것이고요. 여기서는 가능성을 물어봤어요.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은 확률이라고도 표현하는데 그 하나의 수만 봐도 어느 정도 일어날지를 알 수 있는 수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번 답은 삼분의 일이 되는 것이고 삼 번 답은 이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십 번은 답이 모두 서른여섯 개가 되는 것이고요. 직접 나뭇가지 모양으로 그려봄으로써 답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일이고요. 정오각형이에요. 주사위 두 번 던질 거고요. 점가는 기역에서 출발하고요. 처음 던져 나온 눈의 수와 두 번째 던져 나온 눈의 수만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그 두 수의 한 만큼 이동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난 단 눈의 수의 합이 만약에 삼이면은 삼 센티미터를 이동합니다 라고 하면 되겠죠. 이 가가 디귿에 올 가능성을 물어봤어요. 지금 두 번 던졌기 때문에요. 첫 번째 던지면은 일부터 삼, 사, 오, 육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두 번째 던진 것도 처음에 일이 나왔다 하더라도 두 번째 또 일, 이, 삼, 사, 오, 육이 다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각각의 경우가 다 여섯 가지씩 나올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눈의 수가 여섯 가지고 두 번째 나올 수 있는 눈의 수도 여섯 가지인데 두 개를 곱해가지고 총 서른여섯 가지가 만들어집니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가가 만약에 디귿에 오려면요. 두 개의 눈을 합해가지고 하나, 둘, 그쵸? 이가 되거나 아니면은 셋, 넷, 다섯 한 바퀴를 돌고 나서 다시 여섯, 일곱 이렇게 돼도 디귿에 머물게 되는 거죠. 칠 아니면 좀 더 가서 팔, 구, 십, 십일, 십이도 괜찮겠어요. 그래서 오씩만 계속 더해 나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두 눈의 합이 합이 이가 돼도 디귿에 머물 거고 두 눈의 합이 칠이 돼도 머물 거고 십이가 돼도 디귿에 올 겁니다. 더 이상은 안 돼요. 왜냐면 가장 큰 수 육 더하기 육을 한다고 해도 합이 십이가 나오거든요. 더 이상 큰 수는 나올 수가 없겠죠.
그럼 합이 이인 경우는 뭐뭐 있느냐 하면은 일하고 일 나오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한 가지가 되는 것이고요. 칠 나오는 거는요. 일, 육, 이, 오. 앞에는 하나씩 커지고 뒤에는 하나씩 작아지면 되는 거네요. 이렇게 돼가지고 총 여섯 가지가 되겠습니다. 어, 십이는 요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또 한 가지가 되는 거죠. 그러면 모두 한 가지 더하기 여섯 가지 더하기 한 가지가 되니까 여덟 가지가 되네요. 토탈. 디귿에 머무는 경우는 여덟 가지가 되겠습니다. 문제에서 가능성을 나타내라고 했기 때문에 전체 서른여섯 개 중에서 여덟 개가 그러하다. 그럼 사로 약분을 해주면요. 사, 구, 삼십육, 사, 이, 팔. 정답은 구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십사 번은요. 미음에 올 가능성 물어봤거든요. 자, 미음이면은요. 여긴데요. 하나, 둘, 셋, 넷. 눈의 합이 사가 되거나 아니면 한 바퀴 더 돌고서 와도 되니까는 오를 더하면은 구가 돼도 괜찮겠죠? 또 여기다가 오를 또 더하면은 십삼이 나오는데 사실 눈의 합이 십삼이 될 수는 없습니다. 가장 큰 수가 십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음, 사나 구밖에 될 수가 없구나. 이게 말이 되나요? 음, 그러네. 자, 그래서 눈의 합이요. 첫 번째 넣은 던진 거랑 두 번째 던진 거랑 합한 것이 사가 되거나 구가 되면 좋다고 했거든요. 그럼 사가 되려면요. 일, 삼 앞에 거는 하나씩 커지고 뒤에 건 작아지고 세 가지가 되겠네요. 구가 되려면은 삼, 육부터 가능하구나. 사, 오, 오, 사, 육, 삼 해가지고 네 가지가 돼요. 그럼 토탈 미음에 오는 경우의 수가 세 가지 또는 네 가지가 되다 보니까 일곱 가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음, 일곱 가지가 그러하다. 그럼 가능성을 또 나타내고 했기 때문에 전체 서른여섯 가지 중에서 일곱 가지가 그러하다 라고 해서 십사 번의 정답은 삼십육분의 칠 되겠습니다.